인터넷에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비판을 받아온 인터넷 실명제에 대해 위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1분기에 주춤했던 가계빚이 2분기 들어 다시 증가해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외국계 투자은행이 우리나라의 올해 민간 소비 증가율 전망치를 1%대로 내렸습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하자 국내 금융권이 본격적인 허리띠 졸라매기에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 현장의 최은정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닷새 만에 빨간불로 거래를 마쳤는데요. 자세한 마감 시황 김종성 기자 연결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먼저 오늘 마감 시황부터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7.35포인트, 0.38% 오른 1942.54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증시의 상승은 전날 공개된 미 FOMC의 의사록에서 추가 양적 완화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투자 심리가 호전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이 때문에 개장 초에 순매도를 보이던 외국인이 장중 순매수로 방향을 튼 데다 프로그램도 순매수로 돌아서며 지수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이 오늘 898억 원 매수 우위를 기록하며 13거래일째 순매수 행진을 이어간 가운데 기관과 개인이 각각 449억 원, 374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특히 투신은 열흘간 순매도로 일관하면서 1조 2,800억 원 넘게 매물을 내던졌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3,400억 원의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의료정밀이 2.91% 오르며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고 전기전자, 유통업, 금융업, 운수창고 등도 상승했습니다. 반면 기계, 화학, 통신업 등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는 KB금융이 ING생명 한국법인 인수 성공 기대감에 2.81% 상승했고 NHN과 삼성전자가 각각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에 힘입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현대모비스와 LG화학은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로 하락했는데요. 특히 LG화학은 장중 충북 청주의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재료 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해 가동을 잠정 중단한다는 소식이 악재로 작용하면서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예, 유동성 위기에 몰린 웅진그룹이 미래전략 사업인 웅진 폴리실리콘 역시 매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력 계열사인 웅진코이에 이어서 또 주요 계열사 매각에 나선 건데요. 이유가 있을까요? 자세히 전해주십시오.
네, 웅진그룹의 지주사인 웅진홀딩스는 오늘 조회 공시를 통해서 그룹 구조조정 차원에서 웅진 폴리실리콘의 매각을 검토 중에 있지만 아직 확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웅진그룹이 웅진폴리실리콘 매각을 검토하고 있는 것은 부채 비율이 높아져서 대출금 상환이 빠듯하기 때문입니다. 웅진폴리실리콘은 지난 2010년 만기 5년에 금리 6.05% 수준으로 우리은행, 정책금융공사 등에서 3,100억 원가량의 자금을 빌렸습니다. 당시 대출 약정에서 부채 비율이 높아지면 일시에 상환하도록 하는 기한이익 상실 조항을 넣었고 최근 태양광 업황 악화로 부채 비율이 높아지면서 대출 상환 요구를 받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웅진폴리실리콘은 태양광 업황 악화로 공장 가동도 현재 중단된 상태여서 대주단을 설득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웅진그룹은 웅진코웨이를 1조 2천억 원에 매각했지만 현재 재무구조 개선에 사용하기도 아직은 빡빡한 실정입니다. 지난 16일 웅진코웨이 지분 30.9%를 사모펀드인 MBK 파트너스에 전량 매각하면서 세금과 기타 비용을 제외한 1조 원가량이 다음 달께 유입될 예정인데요. 나이스 신용평가에 따르면 올해 6월 말 기준으로 웅진홀딩스가 1년 내에 갚아야 할 단기 차입금이 6,450억 원, 계열사인 극동건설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지급 보증도 지난해 말 기준으로 6,370억 원에 달합니다. 또 웅진코웨이를 매각하면서 웅진케미칼 지분을 되사오는데 2천억 원 안팎이 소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든 자금을 일시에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써야 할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어서 웅진폴리실리콘에 수천억 원의 자금을 쏟아붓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웅진폴리실리콘의 적자가 지속될 경우에 추가로 실탄을 지원하기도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웅진그룹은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유상증자 등도 다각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웅진홀딩스는 또 오늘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서 유상증자도 검토하고 있다고 공시를 했는데요. 웅진폴리실리콘의 자금을 대여해준 대주단, 극동건설의 PF 대출과 대출금융기관 등과 협의를 하면서 자금 상환을 연기하는 방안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핵심 계열사인 웅진폴리실리콘을 팔아야 될 상황을 피할 수는 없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웅진코웨이 관계자는 현재 여러 가지 방안을 총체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면서 말을 아꼈습니다. 웅진폴리실리콘을 매각할 경우 앞으로 그룹 성장성에 제동이 걸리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준섭 이트레이드 증권 연구원은 웅진폴리실리콘은 웅진싱크빛, 극동건설과 함께 웅진그룹의 핵심 계열사인데 이를 매각하면 앞으로 성장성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며 웅진폴리실리콘 매각 이슈가 어떤 방향으로 결정되느냐에 따라 웅진그룹의 주가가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예, 오늘 증시 관련 소식은 김종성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인터넷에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비판을 받아온 인터넷 실명제에 대해 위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일일 평균 이용자 수가 10만 명 이상인 인터넷 사이트 게시판에 인적사항을 등록한 뒤에야 댓글 또는 게시글에 남길 수 있도록 한 법률에 대해 제기된 헌법소원 사건에서 재판관 8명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2007년 7월 악성 댓글 등에 따른 사회적 폐해 방지를 위해 포털 게시판 등을 중심으로 도입된 인터넷 실명제가 5년여 만에 폐지되게 됐습니다. 헌재는 표현의 자유를 사전 제한하려면 공익의 효과가 명확해야 한다고 전제한 뒤 인터넷 실명제 시행 이후 불법 게시물이 의미 있게 감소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용자들이 해외 사이트로 도피했다는 점 등을 고려하면 공익을 달성하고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1분기에 주춤했던 가계 빚이 2분기 들어 다시 증가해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2분기 중 가계신용을 보면 2분기 가계신용은 922조 원으로 1분기보다 10조 9천억 원이 늘었습니다. 가계신용은 금융기관에서 빌린 대출과 카드 할부 금융사의 외상 판매인 판매 신용을 합한 금액입니다. 금융기관의 가계대출은 전분기보다 10조 9천억 원 늘어난 868조 4천억 원으로 가계신용 변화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또 가계대출에서 예금은행 대출은 457조 9천억 원으로 전분기보다 4조 8천억 원 늘었고 주택담보대출은 310조 4천억 원으로 3조 5천억 원 확대됐습니다. 외국계 투자은행이 우리나라의 올해 민간 소비 증가율 전망치를 1%대로 내렸습니다. 국제금융센터에 따르면 HSBC는 부동산 수요 가격의 부적정 전망이 우세해 부동산 경기 침체가 민간 소비에 악영향을 줄 것이라며 우리나라 민간 소비 증가율 전망치를 전년 대비 2.1%에서 1.8%로 내렸습니다. 이는 7월에 하향 조정한 한국은행의 2.2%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모건 스탠리도 그동안 고용 증가를 견인해온 서비스 부문의 고용이 민간 소비 투자 부진 탓에 나빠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시티그룹도 최근 한국의 고용 실적에서 자영업자의 비중이 높은 점을 지적하며 자영업자의 고용 증가가 민간 소비 회복을 강하게 뒷받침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하자 국내 금융권이 본격적인 허리띠 졸라매기에 들어갔습니다. 금융계에 따르면 상당수 금융회사가 올해 초 선언한 비상경영체제 단계를 넘어 감원, 감봉, 의무휴가 등 비상카드를 하나씩 꺼내들고 있습니다. 은행권은 임직원 감봉과 의무휴가제 등으로 불황을 헤쳐나갈 준비를 하고 있고 카드와 보험사는 인력 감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은행권에서는 농협중앙회와 농협금융지주가 경영진 연봉을 10% 깎기로 했고 KB국민은행이 의무휴가제 도입을 검토 중입니다. 카드사와 보험사도 본격적인 구조조정 준비에 나서고 있어 올겨울은 어느 해보다 추운 겨울이 될 전망입니다. 올해 대졸자의 평균 취업률은 59.5%로 지난해보다 소폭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오늘 전국 558개 고등교육기관 졸업자 56만여 명에 대한 취업률을 조사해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문대와 대학 졸업자 취업률은 조금 오른 반면 일반 대학원 졸업자 취업률은 다소 하락했습니다. 계열별로는 교육의학 계열이 최상위권을 유지했습니다. 졸업생이 3,000명을 넘는 대형 4년제 대학 중에서는 성균관대가 취업률 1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으로는 원광대, 고려대, 인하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교과부는 취업률 정보 공시자료에 대한 감사를 실시해 허위 사실이 적발되면 정부 재정 지원을 제한하는 등 엄중 제재할 방침입니다. 국내 기업의 기업 공개 IPO에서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이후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국내 주식시장에서 이뤄진 IPO 9건 가운데 중소기업은 5건으로 전체의 55.6%에 불과했습니다. 중소기업 IPO는 2001년 이후 매년 80% 이상을 꾸준히 유지하다가 지난해 70%대로 떨어진 후 올해 상반기에 50%대로 내려앉았습니다. 중소기업의 IPO가 크게 부진하면서 IPO를 통한 중소기업의 자금 조달 환경이 대기업보다 크게 악화됐다는 평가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인 동탄 2 신도시 사업이 5개 단지의 합동 분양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닻을 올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상훈 기자 연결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동탄 2 신도시는 올해 분양시장의 최대어로 꼽힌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네. 우선 화성은 조선 정조 때 사도세자능을 이전하면서 건설된 우리나라 최초의 신도시라는 유래가 있습니다.
역사적 의미가 깊은 지역인데요. 이곳에 이미 조성된 동탄 1 신도시까지 합하면 면적만으로도 분당 신도시의 1.8배에 달하는 신도시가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동탄 2 신도시는 조성이 완료되면 28만 6천 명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동탄 1 신도시에 거주하고 있는 12만 5천 명을 더하면 인구가 41만이 넘어서는 대규모 도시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인구수가 30만인 일산을 압도하고 가장 큰 신도시인 분당 신도시에 버금가는 인구입니다. 또 동탄 테크노밸리와 동탄 산업단지 등 첨단 기업이 입주할 수 있는 산업단지도 조성됩니다. 중심 업무지구는 글로벌 기업의 본사 또는 지사가 들어설 수 있도록 계획됐습니다. 서울의 중심 기능을 분산하는 역할을 하면서도 자족 기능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동탄 2 신도시는 미래의 수도권 남부 거점 도시로 올라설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같은 부동산 경기 불황 중에도 수요자들의 관심이 뜨거운 것입니다.
예, 하지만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점이 투자자들에게는 단점으로 작용할 것 같은데요.
네, 물리적 거리로만 놓고 본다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동탄 2 신도시는 수도권 남부 거점 도시로 계획된 만큼 광역교통계획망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중심 업무지구에 들어서는 복합 환승터미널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그리고 강남 수서역에서 출발하는 KTX가 정차합니다. 이 GTX를 이용하게 되면 강남까지 18분 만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 KTX를 통하면 부산 광주권까지도 2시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또 경부고속도로가 신도시 중심을 통과하고 제2경부고속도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 등이 들어서게 되면 동탄 2 신도시는 말 그대로 사통팔달의 요지가 될 전망입니다.
예, 한꺼번에 5개 단지가 분양에 돌입해 소비자가 선택하는 데 고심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기준을 두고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습니까?
서울 접근성을 고려해 복합 환승터미널과의 거리를 우선적으로 살피는 것이 향후 투자 가치를 극대화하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합 환승터미널과 가장 가까운 단지는 우남 퍼스트빌로 직선거리로 400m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이 단지는 가장 많은 물량인 1044가구를 공급합니다. 그 다음은 GS건설의 동탄 센트럴자이로 도보 15분 거리이고 559가구로 구성됐습니다. 우남 퍼스트빌과 함께 커뮤니티 시범단지 안에 위치한 호반 베르디움도 복합 환승터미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남 퍼스트빌 다음으로 많은 1004가구를 공급합니다. 모아 미래도와 KCC 스위첸은 복합 환승터미널을 도보로 이용하기에는 다소 멀리 떨어져 있지만 대중교통수단 등을 이용하면 10분 정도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그 외에도 눈여겨볼 만한 단지별 특색이 있다면 소개해 주십시오.
네, 이번 합동 분양은 5사5색이라고 불려도 될 만큼 단지별 특색이 뚜렷합니다. 우남 퍼스트빌은 서울 접근성이 가장 뛰어나고 호반 베르디움은 남쪽으로 리베라 CC 골프장이 접해 있어 조망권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골프시설 이용도 편리합니다. 이 두 단지는 커뮤니티 시범단지라 단지 내 유치원이 들어설 계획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수요자라면 눈여겨볼 만합니다. 센트럴 자이는 북측으로 동탄 테크노밸리, 남측으로 복합 환승터미널, 그리고 단지를 끼고 도는 수변공원 등 여러 가지 이점을 한꺼번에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모아 미래도는 학원가 밀집이 예상되는 지역과 가까이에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하고 KCC 스위치는 5단지 중 유일하게 4.5배의 평면을 제공하고 있어 설계에 특화된 단지입니다.
예, 지금까지 부동산부의 김상훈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G 디스플레이가 차세대 TV로 주목받고 있는 OLED TV를 연내에 출시합니다. 한상범 대표는 어제 기자간담회를 갖고 올해 안에 OLED TV를 내는 게 우리의 목표라며 현재 생산 준비 막바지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한 대표는 또 OLED TV 시장이 2015년부터 2016년께 본격적으로 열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포스코가 신성장 동력 발굴을 위해 핵심 신기술을 개발한 직원에게 억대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포스코는 매년 철강과 비철강 부문의 핵심 신기술을 개발한 엔지니어나 팀을 선정해 포상하고 있는데 올해 최고 상금액을 1억 5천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포스코는 어제부터 오늘까지 포스코 패밀리 기술 컨퍼런스를 열고 최고상인 혁신상 수상작으로 혁신 연주 기술 개발을 비롯해서 차세대 연주 열연 프로세스 개발과 광양 생산라인 고속화 기술 개발 등 총 5건을 선정했습니다. 퀄컴이 개발한 최고 성능의 차세대 스마트폰용 통합칩이 LG전자 스마트폰에 탑재됩니다. 퀄컴은 기존 듀얼 코어 제품보다 최대 2배 이상 빠른 1.5GHz quad-core AP 스냅드래곤 S4 프로를 LG전자에 제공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품은 해외 벤치마크 테스트 등에서 삼성전자의 갤럭시 S3에 장착된 엑시노스 등 기존 쿼드코어 통합칩들의 성능을 능가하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이 제품은 LG전자가 다음 달 국내 이동통신 3사를 통해 출시할 이른바 코드명 G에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S샵이 업계 최초로 인도네시아 홈쇼핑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GS샵은 인도네시아 미디어 그룹인 GMC와 현지에서 합작사를 설립한 데 이어 지난 5일 시험방송을 개시하며 홈쇼핑 사업을 본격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GS샵은 중국과 베트남, 태국, 인도에 이어 아시아 지역 5개국에서 홈쇼핑 사업 벨트를 구축하게 됐습니다.
오늘 센 경제 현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